야,
아이씨, 야!
야,
아, 너 말고, 너 말고. 아, 때리지 말고, 씨.
야, 야.
어, 왜?
종이 있어?
없어, 태권도야.
<laughs> 그럼 기억해. 네가 말한 거.
야, 조용히 해!
어?
알았어.
바보야 뭐하냐? 자, 물어볼게. 여보세요가 좋아? 누구세요가 좋아?
누구세요?
그러면은 응이 좋아? 어가 좋아?
어.
오케이. 그러면은 너네 집에서 제일 큰 물건이 뭐야?
뭐라고?
너네 집에서 제일 큰 물건.
우리 집 제일 큰 물건.
응, 응,
어, 제일 큰 물건?
응.
우리 가족.
말고 <laughs> 물건. 그게 물건이냐?
아, 물건이라면, 물건, 물건? 아니, 크기를 말하는 거 아니면 소중함을 말하는 거야?
어. 크기 멍청아.
아, 크기, 크기, 오케이. 크기 말하면 세탁기인가?
오케이, 세탁기. 가장 작은 물건은?
가장 잘 먹은 거야? 공기.
오케이. 너 수영복이 좋아? 비닐봉지가 좋아?
뭐라고?
수영복이 좋아? 비닐봉지가 좋아?
나?
<laughs>
비닐봉지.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뭐야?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
응.
조용히 해.
그러면은
꺼져. 야, 조용히 해. 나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laughs> 조용히 해 나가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애들한테 한 말이야. 아니, 애들.
제일 싫어 가장 듣기 싫어하는 야 바보야.
야, 너 나가!
<laughs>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뭐냐고.
나가라고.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뭐야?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
응.
어, 말은 없고 때리는 거.
아니야, 말을 해야 돼.
말?
어,
어, 꺼져.
오케이. 감사합니다가 좋아. 고맙습니다가 좋아.
고맙습니다.
오케이. 자, 내가 이제 너한테 전화를 걸 거야. 그러면 너가 받아.
어,
따르릉 따르릉.
여보세요?
누구세요 해야지.
아!
<laughs> 누구세요 해야지.
아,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laughs> 뭐,
아! <laughs> 아!
야!
왜?
누구세요? 누구세요 해야지, 네가.
누구세요? 누구세요?
너 엄마랑 싸웠다며.
안 썼는데?
<laughs> 야, 어라고 해야지.
왜?
<laughs> 네가 그렇게 대답했잖아.
어!
자, 엄마가 너한테 뭐 던졌어?
어? 어?
엄마가 너한테 뭐 던졌어?
세탁기 던졌나?
<laughs> 너 엄마한테 뭐 던졌어?
나 뭔, 공기 던졌어.
너 가출했다며 뭐 입고 나갔어?
나? 나 비닐봉지.
<laughs>
<laughs> 나 비닐봉지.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뭐라고 했어?
변태라 했어.
<laughs> 꺼져라고 했지.
꺼져라 했어. 아, 맞네. 뭔가 말이 된다.
그래서 네가 뭐라고 했어, 그 사람들 보고.
그 사람들 보고?
어,
여보, 어이?
<laughs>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 아!
야, 야, 나 이거 유튜브 올려도 되지?
왜? 녹음했어?
어, 변조할게.
올려, 올려.
<laughs> 어, 끊어, 어, 끊어.
내가 생각해도 개웃긴다. 우와, 씨.
끊는다.